사순절을 보내면서 주님의 고난을 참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 고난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모욕, 오해, 정죄, 비난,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여론을 주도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선동, 온갖 선동들 앞에서도 예수님이 말할 수 있었고 대변할 수 있었고 무력화시킬 수 있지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너무 무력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대적들의 간사한 꾀와 계략을 다 알고 계시면서도 말이죠. 아, 저 사람 지금 머리 굴리고 있구나. 아, 이러려고 하는구나. 저 눈빛 보니까 벌써 <laughs> 다 보여. 예수님 눈에 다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조차도 자기는 머리 쓴다고 머리 쓰는데 그 머리 씀조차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뜻 안에서 수용하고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가셨습니다. 십자가의 형을 뒤집어 씌운 사람들은 끝내 역시 우리가 이겼어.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면서 마지막 숨이 끊어질 때까지 혹시나 변수가 일어날까봐 조마조마하면서 끝내 숨을 거두시는 걸 보고 됐어, 이제 됐어. 예수는 죽 라고 안심했겠죠. 여러분, 그런데 어쩝니까? 그들의 그런 모략과 계략 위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데 말이죠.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자 참 사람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요, 우리와 똑같이 졸리고 주무시고 또 피곤할 때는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 마음 아프고 안타까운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기도 하고 채찍에 맞으실 때 예수님이니까 하나도 안 아프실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와 똑같이 채찍을 맞았을 때 느끼는 그 극한 고통을 예수님도 느낄 수밖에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위대한 고난 앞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을 앞두고 여러분이 그 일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그 중요한 만큼 생명을 걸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일에, 바쁘게 일에 파묻혀서 그 일 때문에 일이 이끄는 대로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자가 되지 말고, 그만큼 중요하다면 그 일이 하나님의 손에서 이리저리 주도되도록 하나님께 맡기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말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겟세마네의 그 일을 하시려고 올라가신 거예요. 감당하시기 위한 기도인 거예요. 중요한 일을 앞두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기 위한 기도를 드리시러 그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겁니다. 그런데 그 표정이 여느 때와는 다르게 너무 슬픈 표정인 거예요. 아니, 이렇게 슬픈 표정을 본 적이 없어, 제자들도. 여러분 33절, 34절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33절, 34절 시작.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이런 적이 있나요? 예수님이 심히 슬퍼하시고 근심에 막 가득 차 있어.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은 근심하지 말아야 되고 언제나 평안한 표정으로 때려도 하나도 안 아프신 표정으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근심이 있고 그 마음에 번민이 있어요. 슬픈 표정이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입으로 분명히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서 깨어 있어라. 직접 그 입술로 내가 죽게 되었으니 심히 지금 고민이 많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한테. 아, 그래도 힘들다고 말해주시니까 참 고맙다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이해하건 못하건 간에. 언제나 안 힘든 것처럼, 부모 입장에서도 그렇잖아요. 힘든데도 힘들지 않은 것처럼 하고 있지만, 그러나 아이들이 성인이 됐을 때, 야, 사실은 아빠가 좀 이렇게 힘들어 라고 말했을 때 단 한 번도 그런 표정을 지은 적이 없었던 분이, 단 한 번도 그런 말을 하신 적이 없었던 분이, 야, 내가 정말 고민이 돼서 죽을 것 같다, 야. 너희가 이만큼 좀 머물러서 깨어 있으면서 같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37절 한번 읽습니다. 37절 시작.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돌아오니까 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좀 안 그런 표정을 봤으면, 부모가 만일에 전혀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야, 내가 너무 힘들다. 오늘 내가 정말 이 일로 내가 정말 죽을 것 같다. 야, 너 좀 잠들지 말고 옆에 좀 같이 있어줄래? 라고 했는데 <laughs> 갔다 오니까 자고 있어. 내 일이 아닌 거야. 예수님이 지금 죽을 것 같다고 하면서까지 부탁한 말을 잊어버리고 그 한 시간을 못 참고 잠들어 버린 겁니다. 제가 아내에게 생각날 때마다 미안한 게 있습니다. 첫 아이가 출산을 하는데 저녁도 못 먹고 산통이 계속 길어지는 거예요. 이미 양수는 터졌고, 그래서 이제 뭐 진통제, 뭐죠? 촉진제 이거 해가지고 빨리 나올 수 있도록 하는데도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간호사가 이제 계속 허기졌잖아요. 오후부터 들어와가지고 저녁 때가 이제 돼가니까 이제 간호사가 그러더라고요. 그 힘이 있어야 아이를 낳을 수 있으니 초콜릿이라도 좀 사다가 먹이시면 좋을 것 같다고. 근데 이제 그래서 그런 말은 또 순종을 잘하죠. 뭐 사오라는 거. <laughs> 그래서 편의점을 근처에 갔어요. 갔는데 즐비한 그 컵라면을 보는 순간 아, 나도 배가 고프다는 걸 깨달았어요. <laughs> 그래서 라면에 물을 담고 나오면서 초콜릿도 샀어요. 문제는 이제 아내가 산통이 올 때 손을 꽉 같이 잡아주고는 산통이 잠시 쉬는 동안 나는 후루룩 후루룩 하고 <laughs> 라면을 먹은 거야. 아내의 산통은 산통이고 내가 배가 고픈 거야. <laughs> 내가 배가 고픈 거잖아. 그래서 여러분, 남편들이 죽었다 깨어나도 아내의 산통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결국 이제 새벽 3시쯤 아이가 세상을 나와 한참을 지나서 아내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입에 들어가대? <laughs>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죽겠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제자들이 그건 예수님 사정이고 딱한 건 알겠는데 내가 너무 지금 피곤한 거야. 오늘 너무 힘들었어. 예수님만 힘든 게 아니야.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을 무시해서가 아니었어요. 사실은 예수님을 존경하죠. 그리고 사랑하죠. 따르고 싶죠. 근데 너무 피곤한 거야, 내가. 내가 지금 힘든 거야. 다 알겠는데, 물론 예수님이 지금 너무 이례적이고 저런 표정을 처음 보는 표정인 건 맞는데 <laughs> 내가 너무 피곤한 거예요. 예수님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시몬아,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우리 마음의 진심은 알고 계세요. 우리가 그렇지 않다는 거. 미워서 예수님을 싫어해서 무시해서가 아니라는 거 알아요. 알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알고 계시다는, 우리 연약함을, 그리고 우리 진심을. 근데 네가 가진 생각, 네가 이렇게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겠다고 하는 그 생각보다도 더 현실의 무게가 더 큰 거예요. 육신이 약하도다. 못 버티는 거예요, 그 상황을. 예수님도 제자들의 마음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무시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것을. 현실이 너무 버거운 거예요. 아마도 여러분이 어떤 일들을 하고 실패감에 젖었을 때, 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봉사하면서 살기를 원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너무 그것과 동떨어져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왜 여기까지 와 있지? 나 왜 이러고 있지? 근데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래, 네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현실을 버틸 힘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기도하러 갔다 오셨습니다. 한번 혼났으면 잘했을까요? 아니요. 또 자고 있어. 또 잤어요. 근데 보니까 뭐라고 대답할지를 모르겠더라 이렇게 써있잖아요, 지금. 대답하기 힘들 정도로 눈이 피곤해가지고 정신이 없는 거예요. 다시 예수님이 기도하러 갔다 오셨습니다. 세 번이나 갔다 오셨어요. 어떤 기도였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때와는 달리 세 번이나 기도했다는 것은 세 번이나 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 맡기고 또 왔더니 아니야, 부족해. 다시 가서 또 맡기고 다시 와서 다시 또 맡기고 세 번에 걸쳐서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어떤 기도의 제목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세 번째 오셨을 때는 예수님이 오히려 이제 자고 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그냥 편안히 자라는 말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보면 자, 일어나 함께 가자 이러거든요. 자고 쉬라 그래놓고 예수님의 기도가 끝났다는 뜻이에요. 끝났다는 뜻이에요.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Ich bin bereit. 준비됐다는 거예요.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이미 예수님의 기도의 자리에 함께 있지 않았던 유다가 예수님의 맞은편에서 다가옵니다. 대적들을 이끌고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라고 하셨을까? 예수님은 예수님이시니까 그렇게 피곤한 가운데서도 기도할 수 있는 거죠. 저희는 평신도예요. 저희는 제자예요. 제자와 리더와 뭐가 다르겠습니까? 이런 게 다른 거지 <laughs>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빠져나갈 구멍이 있어. 그죠? 예수님이니까. 늘 곤란한 때는 제자라고 하면서 빠져나갈 수 있겠죠. 여러분, 근데 맞아요. 예수님은 예수님처럼 똑같이 하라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냥 네가 있는 자리에서 깨어있으라고 했어요. 똑같이 피눈물 되게 막 기도하라 예수님처럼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깨어있으라고 했어요. 깨어있으라고. 깨어있어 보라고 하신 겁니다. 제자들은 정말 피곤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면서도 지켜낼 수 없을 만큼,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모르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셨겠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시험에 들지 않게 라고 하신 이유를 그 다음 제자들의 행동에서 한번 보십시오. 시험에 들지 않게, 단지 네가 나중에 나중에 뭔가 시험이 올지도 모르니까 라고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 다음 장면을 위해서 세 번이나 가서 피눈물 되도록 기도했던 것처럼 그 다음 장면을 보면 무엇 때문에 깨어 있으라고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깨어 기도하지 않은 결과를 보십시오. 예수님이 잡혀가실 때 그들은 죽을 수도 있는 권력 앞에서 지금 압도하잖아요. 병사들이 뭐 칼을 들고 군인들이 와 있으니까 그 앞에서 쫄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극도의 두려움 앞에서 제자들이 신앙이고 뭐고 다 도망쳐버려요. 다 도망쳐버려요.
베드로는 깨어 기도하지 않은 결과 칼로 상대방의 귀를 내려치는 폭력성을 보입니다. 기도하지 않은 결과 배신하고 폭력성을 보여요. 깨어 기도하지 않은 결과 예수님을 절대 떠나지 않겠다고 했던 어제의 선언조차도 다 잊어버리고 닭이 우는 동안 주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연약하고 무력하고 쉽게 두려워하는 우리는 사람이니까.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깨어서 기도한다는 것은 연약함을 완전히 극복한 강한 자가 되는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생각할 때 깨어 기도하라 그러면 뭔가 철인이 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철인이 될 수도 없어, 우리는. 연약함을 완전히 극복한 자가 아니라 깨어있다는 것은 뭐에 대해서 깨어있냐, 이게 중요한 거죠. 무엇에 대해서? 나의 무력함과 나의 연약함, 내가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이 고난 앞에서, 이 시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에 깨어있는 거예요. 깨어있어요. 아, 내 힘으로는 안 돼. 주님이 필요해. 그분의 도우심과 힘으로 드리는 기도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깨어있지 않으면 시험에 들 수밖에 없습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나의 무력함을 똑똑히 보고 있는 거예요. 아, 나는 무력한 존재야. 주님이 필요한 존재. 그래서 기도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도우심에 잇대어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고 세상에 두는 두려움과 내 앞에 당장 나타나는 그 두려움들 앞에서 아무런 대책이 없이 아무런 힘이 없이 무너져 버려요. 깨어 기도한다는 것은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통하심을 속에서 나를 보호하는 일이에요. 깨어 있을 때 저 사람이 왜 저런 말을 하는지 인지가 돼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져요. 아, 지금 저 사람이 뭐가 있구나. 보여져. 깨어 있을 때 보여요. 왜? 내 생각을 내려놓으니까. 깨어 있다는 것은 단순히 잠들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잠들 수밖에 없는 나의 연약함을 철저히 깨닫고 내 육신은 잠들려 하더라도 내 힘과 결심으로 그 유혹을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의 도우심 앞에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있는 그 지속적인 상태 깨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약한 자의 힘입니다. 여러분의 힘은 무엇인가? 내가 나의 약함을 도우시는 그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기도예요. 기도는 여러분의 힘이에요. 기도는 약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쉽게 무너지는 존재인 줄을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능력을 힘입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그분의 은혜를 덧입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오늘 내가 기도하지 않은 결과들로 한번 보십시오. 기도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결과들. 기도하지 않은 결과 내가 어떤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는지, 어떤 말을 쉽게 내뱉어버리는지, 얼마나 무력해지는지, 얼마나 쉽게 한숨을 쉬어버리고 안 된다고 얘기해버리고 쉽게 비난하고 정죄하고, 얼마나 내가 독해지고 나도 모르게 나도 무서운 사람이 돼버려. 나 원래 그런 사람 아닌 줄 알았는데 얼마나 이기적이 되는지. 우리도 자칫 내 의지와 내 생각만을 붙들고 살아갈 때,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 살아갈 때, 깨어 기도하지 않고 자신의 연약함을 주님께 맡기며 살지 않으면 언제든 준비되지 못한 상황에서 날마다 나에게 찾아오는 그 내가 예상치 못한 사건 앞에서 그냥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속수무책으로. 저 사람 말 한마디에 쉽게 확 무너져 버리고, 이 상황 앞에서 뭐야 이거 무너져 버리고. 베드로가 뭐 나쁜 사람입니까? 원래부터 그렇게 폭력을 좋아했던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당황하니까 칼을 보이니까 들어서 내리쳤어요. 폭력성이 나와버렸어. 여러분, 깨어 기도하십시다. 나의 연약함을 깨어서 깨닫고 입술을 깨물며 주님께 의뢰하십시다. 그럴 때야 우리는 비로소 우리 앞에 놓여지는 수많은 시험과 곤란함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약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약하기 때문에. 뭔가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이 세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관계의 어려움과 또한 예상치 못한 일들의 다가옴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도하며 깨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그 모든 일들 안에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